신경 안 써. 아니 필요 없어. 너 오늘은, 오늘은 네가 한번 책임져.
감독님 어제 벌투 시키셨어요? 네, 이번에는 지난 주말 좀 뜨거웠던 이슈 중에 하나인데요.
네.
이영하 선수, 두산 베어스의 이영하 선수가 좀 벌투 논란에 시달렸어요. 그러니까 좀 화제에 올랐는데 일 일이죠. 수원에서 열린 두산과 케이티전에서 두산 선발 투수인 이영하 선수가 등판은 했지만 일 회 사 실점, 이 회 사 실점, 또 사 회 말에 대량 실점을 하면서 총 사 이닝 동안 십오 안타, 이 홈런, 볼넷 네 개, 십삼 실점을 했습니다. 이게 구단 역사상 최초의 기록이더라고요. 불명예스러운 기록인데 이 등판 이후 굉장히 좀 뜨거운 논쟁이 붙었어요.
네. 나유리 기자는 이게 벌투라고 봅니까? 아니라고 봅니까?
저는 아, 뭐 그렇죠.
개인적으로. 네. 이 벌투라는 단어 자체도 조금 애매한 단어인데, 네.
근데 뭐 일종의?
일종의, 일종의 벌투다.
네, 일종의. 네. 뭐 그러니까 사실 이영하 선수가 투구수를 딱 백 개를 채웠기 때문에 그거는 뭐 예정된 공이었고 뭐 잘 던졌든 못 던졌든 백 개 전후로 던졌을 테니까.
음.
근데 사실 뭐 심리적인 면에서 굉장히 좀 괴로운 부분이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게 일반적이지 않아요.
음.
일반적이지 않은 이유가 이 십삼 실점을 했는데 역대 최다가 십사 실점이죠.
네.
선발이, 그죠? 그 뭐 이십 점씩 이렇게 주진 않아요.
음, 음.
그 전에 바꾸니까. 바꾸고 그 두산에서 가장 많이 실점을 한 신기록이 돼버렸잖아요.
음, 음.
그죠?
네.
신기록이 됐으니까 이게 문제가 됐는데 벌투라고 아무도 얘기는 안 해요. 벌투라고 아무도 얘기는, 예, 아무도 얘기는 안 하죠.
대놓고? 네.
김태형 감독도 그 이야기 안 했죠.
그렇죠.
예, 그냥 잘 본인이 많이 느꼈을 거다. 그런 이야기 했죠.
음. 네.
아마도 뭐 감독들은 내가 뭐 벌 줄 일이 있을까? 이렇게 이야기 안 할 겁니다. 그리고 당사자인 투수들은 더더욱 이 벌투라는 단어를 이야기하잖아요.
음.
뭐 큰일 나죠.
음.
이거 하면 큰일 납니다. 감독님들한테 큰일 나요.
아무래도 아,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좀 뭐 감독은 좀 스승이고, 예, 제자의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대놓고 얘기하기는 좀 어렵고, 근데 뭐 팬들이 그렇게 뭐, 아, 벌투다, 이건 좀 감독이 잘못한 부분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것도 뭐 일정 부분은 이해할 수 있는 게 사실 이영하 선수 그 경기 상황이에요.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이영하 선수 젊은 투수고 또 올 시즌 굉장히 잘해주고 있는데 이날은 초, 초반부터 공이 좋지 않았고 구속도 안 나오는 와중에 점수는 맞아 나가고 그 투수 코치가 한 번도 방문을 안 했다. 결국은 그 이영하 선수를 좀 어, 혼자 매-, 내버려둔 거 아니냐.
좀 방치했다. 어, 그냥 방치를 해뒀다.
그러니까 이게 벌투라는 이렇게 좀, 어, 얘기가 나온.
아마도, 아마도 김태형 감독 그날 뭐 티비에 이렇게 비치는 모습도 나오긴 했는데 아마 화는 났을 겁니다. 그러니까 선발은, 선발은 뭐 사 일, 오 일 쉬고 올라와서 딴 목표는 퀄리티 스타트잖아요.
뭐 속상하죠, 어쨌든. 네. 네.
또 계속 뭐 연승 중이었고 이영하 선수가 올 시즌 계속 잘해줬단 말이에요.
음.
잘해줬는데 막상 기대를 하고 올렸는데 초반부터 난타를 당하고 볼넷도 많아지고 흔들리고 정신을 못 차린다고요.
음.
저 속이 좀 상했을 겁니다. 거기서 이제 두 가지 선택지가 있겠죠. 첫 번째는 이영하 선수가 그렇게 흔들렸을 때 빨리 불펜을 가동을 해서 그 다음을 준비를 시키는 게 있을 거고, 또 하나는 조금만 더 버텨보자.
네. 음. 음.
조금만 더 버텨보면서 상황을 좀 추이를 보자. 왜냐하면 좀 그 다음날 경기도 한 경기 더 있으니까, 경기도 해야 되니까.
음.
감독은 아마도 그런 생각을 했을 겁니다. 근데 결과적으로는 그냥 놔둬버렸죠. 놔둬서 십삼 실점이나 했는데, 글쎄요, 뭐 이전에도 이런 일이 없진 않았습니다.
음.
뭐 작년에 뭐 김진성 선수, 엔씨 다이노스의 김진성 선수가 그 일이 있고, 오월 달에 뭐 십일 실점했던 그 벌투 논란이 있고, 어, 이천십팔 년에 작년에 이천, 아니, 오월에 이천십팔 년이었고 했었고, 그때 김경문 감독께서 야, 벌투, 아니 내 선수한테, 우리 선수한테 벌 줄 일이 없다.
네. 이천십팔 년이죠? 네, 네. 오월. 네. 네. 음, 음, 음.
벌투일 수가 있는가. 근데, 근데 그 다음날 또 이 군을 내려갔어요. 김진성 선수가 이 군 내려가서 뭐 유월 한 달 있다가 다시 복귀를 하게 되는데, 그래서 팬들의 비난이 엄청나게 쏟아졌었어요.
네.
조금만 더 되짚어 보면 이천십육 년에는 김성근 감독이 한번 또 그런 일이 있었죠. 그때 송창식 선수였는데 저 불펜이었어요. 불펜 필승조 중에 한 명인데 뭐 굉장히 많이 던졌습니다. 그때 십이 실점을 했었어요. 십이 실점을 했고 뭐 볼도 한 오십 개 가까이 던졌었고, 그때도 벌투 논란이 한 번 있었고요.
그러면 김성근 감독님이 되게 여러 번 벌투 논란에 <laughs> 네, 올랐던 적이 있는데.
이천십일 년에도, 이천십일 년에도 그때 김광현 선수한테 백, 백사십칠 개의 공을 던지게 했죠.
네.
그때도 또 벌투 논란이 좀 있었습니다. 근데 자, 이걸 왜 말씀을 드리냐면, 벌투 논란이 일어나는 감독님들은 거의 뭐 대부분 예외 없이 약간의 카리스마? 네, 카리스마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아요.
음. 음.
그러니까 좀 더 부드럽고 이런 분들은 그렇게 하지 않아요. 냉정함을 좀 넘어서서 내가 갈 테니까 따라들 와! 뭐 이렇게 조금 먼저 앞서가고 끌어당겨가는 그런 스타일의 분들이 많으시잖아요.
음.
근데 그런 분들이 꼭 그런 논란의 중심에 서신다고요. 서신.
그럼 약간 이건 감독의 성향 차이라고 보시는 거예요?
저는 성향 차이라고 봅니다.
네.
성향 차이라고 보고, 이 벌투 논란은 사실은 저는 벌투라고 봅니다. 이건 왜냐하면 감, 감독의 감정의 마음이 있고, 조금 더 포장을 하면 내가 이 선수한테 네가 그 어려운 상황을 그 상황에서 좀 버텨봐.
음.
그래서 한번 이겨내!
음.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는데, 사실 조금만 더 보면 좀 화가 난 거예요.
음.
화가 났어요.
음.
화가 나고 또 내일도 생각하는 거예요. 이 선수가 느낄 어떤 그런 굉장히 힘든 어려운 그런 뭐랄까 마음의 짐?
네.
이런 부분들을 같이 져준다는 생각 안 하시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이 벌투는 선수의 능력을 감독의 권위로 억누르는 행위다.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음. 이영하 선수가 등판한 그 다음 날 제가 수원 경기장을 갔었는데 경기 전에 김태형 감독하고 얘기를 할 때도 사실 뭐 질문도 선뜻 감독님 어제 벌투 시키셨어요? 이렇게 물어보지 못해요. 이렇게 막상 이렇게 얼굴이 이렇게 면대면에 있으면은 사실 뭐 그러셨어요?
네.
이렇게 따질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러진 않았고 이제 그래도 기자들이 이제 많이 물어봤어요. 이영하 선수 어제 뭐 이렇게 어, 백 개까지 던지게 하셨고 뭐 이유를 좀 설명해달라. 그러니까 김태형 감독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만약에 이영하가 초반에 점수를 줬다고 해서 이렇게 막 슬슬 그냥 어?
음. 음.
이미 이제 다 모든 걸 내려놓고 막 대충 던지는 게 보였으면 본인은 내렸을 것이다. 그리고 뭐 다음날 이 군을 보내든지 뭐 다른 조치를 했을 텐데 영하가 팔십 개, 구십 개까지 열심히 던지더라. 그러니까 본인 스스로 그 상황을 좀 헤쳐나가려는 모습이 보여서 네, 냅뒀다.
벌 설 때도 벌도 열심히 서요. 벌 쓸 때 대충 손 들고 있으면 얼마나 야단칩니까? 벌써 벌이라는 생각을 하는데 팔십 점 넘어갈 때부터 좀 이상했을 거예요.
음.
이영하 선수는.
왜 나 안 바꾸지?
어, 이상하지?
이러면서.
왜 한 번씩 불펜을 보게 된다고요? 오늘은 이상하게 안 된다? 공격적으로 가려고 그러는데 이상하게 안 된다.
음.
그럴 때 투수도 그런 마음이 있어 안 되는 날이 있잖아요. 그럴 때 아, 조금 오늘은 하고 조금 피해 가려는 그런 마음이 있을 수 있어요. 이게 나쁘다는 게 아니라 그럴 때는 한 번쯤은 감독도 선수 배려도 해줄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아니, 열이 받았어요. 야, 이거 안 돼.
음, 음.
자, 무조건 따라와. 오늘 너 이겨 봐봐. 이런 발상은 조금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옛날에 이제 옛날식, 옛날에 감독님들이 그렇게 선수를 좀 도제식으로 단련을 하신 부분들이 있어요. 근데 지금 좀 시스템적으로 많이 바뀌었잖아요.
그 선수들 스타일도 많이 달라지고 뭐 좀 그런 부분이 있죠. 그러니까 네.
극한 상황에 막 몰아넣어가지고 막 강압적으로 막 힘든 상황에 넣어서 야, 이겨나봐봐. 그래서 조금 견뎌서 올라와봐.
음.
이거 이렇게 해서 선수가 뭐 얼마나 많이 느낄 수 있을까? 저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사실 지도자들이 이제 바라는 건 그거에 이제 좋은 효과죠. 그렇게 해, 해서라도 이 선수가 좀 뭐 잘 성장했으면 좋겠다는 건데 시대가 좀 바뀌기는 한 것 같아요. 음.
근데 개인적으로는 한번 뭐 다음에 다음 등판에서 이영하 선수가 좀 더 잘하고 더 좋은 모습을 보이고 이러면 모르겠습니다.
음. 음. 음.
또 김태형 감독이 그때 뭐 선택이 옳았다 이런 뭐 기사를 써야 될지 기사들이 막 나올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만 이 부분은 조금 안타깝습니다.
음.
좀 더 단순하게 철학을 제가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야구 철학, 감독의 야구 철학이 이래야 된다, 저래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에요.
네.
적어도 선수가 가, 가지는 그 순간에 굉장한 스트레스를 그 한 번쯤은 헤아려 주실 필요가 있다는 거죠.
음. 음.
나 몰라라 하실 건 아니라는 거죠. 야, 내일 경기 있으니까 오늘은 야, 너 얘 어떻게 되든지 신경 안 써. 자, 오늘은 불펜 무조건 아끼고 너 한번 아니 필요 없어. 너 오늘은 오늘은 네가 한번 책임져. 이렇게 해서는 안 된다는 거잖아요. 이게 스물두 살짜리 선수거든요.
음.
이영하는 아직도 성장을 해야 되는 선수고 한번 상처를 받으면 이 상처가 어떻게 트라우마로 남을지도 모르는 거지 않습니까?
음.
이겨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감독님들이 선수가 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고통이라든지 감당할 수 있는 벽에서 좌절할 수도 있잖아요.
음.
그잖아요.
네.
그러면 그때는 또 어떡할 겁니까? 그 부분도 생각을 해주셔야 된다.
음.
좀 십삼 실점은 너무 컸어요. 평균 자책점 이 점대 초반이었잖아요. 이 점 이삼이었습니까? 이 점대 초반이었다 갑자기 막 삼 점 오가 넘어가 버리게 된 거예요. 갑자기 너무, 너무 그냥 터무니없이 그냥 팍 올 시즌 한 번이 이 한 번의 실수로 이 이영하 선수의 시즌이 괜찮은 시즌이 됐다가 너무 안타까운 시즌으로 될 수도 있는 거잖아요. 네, 제가 뭐 나쁜 가정만 드립니다만 김태형 감독이 그 부분은 너무 생각이 달랐다.
기준이 달랐다.
예, 생각이 기준이 달랐다.
예, 그렇게 봐야죠. 그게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이영하 선수도 확실히 요즘 좀 기복이 있는 투구를 하다 보니까 시즌 초반에 막 이렇게 좋았을 때보다는 조금 어, 기가 죽은, 예, 원래 좀 밝은 선수인데 기가 죽은 모습이 보이더라고요.
스타일이 다른 감독님들이 계십니다. 이게 아까 제가 잠깐 앞에 말씀을 드렸는데 이 카리스마 위주로 깃발 들 테니까 따라 들어오쇼! 해서 쫙 나가시는 그런 감독들이 계셔요.
음.
계시는데 그런 감독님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좀 많이 좀 줄어들고 계시죠.
네.
예. 거의 뭐 요즘은 뭐 다들 감독님께서 좀 합리적으로 선수하고 같이 소통하고 이야기하고 같이 논의하고 이렇게 나아간, 많이 바뀌었습니다.
네.
예, 바뀌었습니다.
맞아요.
메이저리그식 스타일이라 그런가 이렇게 좀 가고 있어서 그런 부분도 있는데 조금 이 이제 조금 더 과도기적으로 바뀌어 나간다고 봅니다.
네, 맞아요. 네.
네, 앞으로는 조금 이런 논란은 줄어는 들 것 같아요. 줄은 제 개인적인 생각은 좀 줄어는 들 것 같아요.
뭐 이미 좀 많이 줄었어요.
예,
이거는 이제 좀 다른 얘기인데 제가 현장에서 들은 에피소드는 예전에, 예전에는 이제 정말 그 프로야구 초창기 뭐 이럴, 이럴 때는 좀 더 날것의 뭔가가 있었잖아요. 근데 어떤 이제 선발 투수들이 만약에 초반에 실점 많이 하면은 바꿔달라고 그런대요. 자기 이렇게 교체해달라고 어디 아프다고 이렇게 얘기하고 그러면 이제 감독이 아 그래 알았어 그냥 들어와 이렇게 하면은 오히려 뭐 주장이나 <laughs> 선수단에서 얘 바꿔주지 말라고 이렇게 해서 다시 내보내고 본인 이렇게 오 이닝 채우도록 했다는 얘기도 있다고.
네,
근데 요즘은 정말 이런 분위기가 아니니까요.
데려, 어, 막 데려와서 들어오게 해서 또 불펜에서 계속 공을 던지게 하는 그런 경우도 있었어요, 옛날.
예. 네.
진짜 그야말로 벌투죠.
그게 진짜 벌투네요. 그게 진짜 벌투네요.
그쵸, 벌을 주는 거예요.
네.
그야말로 벌투예요. 근데 지금은 벌투라는 단어를 감독들이 인정하려 들진 않아요.
음, 예전에 자, 자기들이 봤던 게 있으니까.
근데 예, 근데 사실은 벌이라고 하지 않고 야, 이건 나 지금 당신한테 칭찬하는 거야 라면서 과한 뭔가 과제를 줬을 때 느끼는 사람이 이걸 벌로 생각을 하는, 아, 나 지금 벌 받고 있구나.
네. 음. 음.
잘못해서 내가 벌 받고 있구나. 그렇게 생각하면 그게 벌투잖아요.
네, 그렇죠.
그죠? 아, 이영하 선수가 다음에 어떤 등판을 할지 저도 한번 좀 유심히 좀 지켜보겠습니다.
네.
다음 등판이 되게 중요할 것 같거든요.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드리겠습니다.